안녕하십니까. 진영레일파크부동산 대표 이원호입니다. 오늘은 한림면 신전리 모정마을 내 필지입니다. 다세대 가구, 다세대 다가구 주택 개발용 부지 신영공단 부근 필지입니다. 자연부락 내 필지입니다. 동네 이름은 모가정마을입니다. 자, 어, 신전리 전원주택, 전원주택이 아니고 다세, 다세대 다가구 주택입니다. 대지고, 지목은 대지고 백구십구 평입니다. 이백 평이 약간 모질, 한 평 정도 모자라죠. 매매가격 일억 구천만 원입니다. 똑같지요. 지역 정보부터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어, 여기도 똑같습니다. 한림면도 똑같습니다. 밀양시, 창원시, 김해시, 부산시, 양산시, 진주시, 울산시 중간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내 접근성이 좋지요. 여기가 해당 물건이거든요. 국도 십사 호선 옛날 국일이죠. 바로 연접되어 있습니다. 바로 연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해당 물건이거든요. 이렇게 십사 호선에 조금 들어가지 안쪽으로 이렇게 동네는 모가정마을이라 공단 주위에 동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입지 조건이 굉장히 좋다 봐야죠. 여기가 해당 필지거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모가정 경로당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가 해당 물건입니다. 모가정 마을에서 조금 더 여기 해룡사 올라가는 해룡사 해룡사 올라가는 길이거든요. 그 길에 그 길에 보면 있습니다. 해당 필지거든요. 바로 도로 옆인데 입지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버스 정류까지 어, 도보입니다. 십 분 거리. 망천, 어, 망천 이 구 버스 정류장입니다. 어, 그리고 가야대 여기까지 차량으로 육 분 거리. 다른 나머지는 차량입니다. 육 분 거리 하면 가야대 경전철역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한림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육 분 거리. 가깝지요? 그 다음에 국도 십사 호선까지 차량으로 구 분 거리. 구 분 거리. 그리고 서기, 서김 아이씨, 서김 아이씨는 좀 멉니다. 십구 분입니다. 한림 아이씨는 육 분인데 서김 아이씨 쪽은 반대쪽입니다. 그래서 조금 멉니다. 여기는 김해 상계 메인 상권까지 십 분 거리, 십 분. 바로 그러면은 김해 상계동 메인 상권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아파트 단지가 항상 많이 생기고 있죠. 이렇게 대우 푸르지오 오 단지, 뭐 서원 힐스트, 다이아몬드 시티, 그 다음에 한림 비발디 시티, 그 다음에 아이파크, 그 다음에 어, 가야, 아, 가야 아이파크 사 단지 아파트, 이런 식으로 부영 일 단지 아파트, 이런 식으로 주변에 아파트 단지 굉장히 많습니다. 중간에. 그래서 해당 필지지요. 해당 필지는 여기 뭐, 뭐 주민 공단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주변에 아나 공단, 그 다음에 안곡 공단, 그 다음에 대사 일반 산업단지, 신천 일반 산업단지, 그리고 여기에 또 김해 사이언스파크 일반 산업단지 생기죠. 예, 김해 명동 일반 산업단지.
그리고 병동산업단지, 여기 병동산업단지, 병동산업단지, 그리고 여기 지구 축공농업단지, 그 다음에 김해 테크노, 아, 김해 테크노밸리 일반 산업단지, 진례, 진례지요. 이렇게 공장이 많은 지역입니다. 그 중에 있는 단독주택지라 기똥차지요. 마 기가 똥이 찹니다. 여기 가산가동도 공장이 굉장히 많지요. <clears throat> 여기는 병원, 김해 조, 어, 건강 좋은 병원이 육 분 거리입니다. 육 분 거리. 직원의 병원이 있지요. 생활하기 굉장히 편하겠지요. 모든 게 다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은 김해 상계동은 아닙니다. 상계동은 아닌데 상계생활권입니다. 그냥 운동, 그, 고기만 넘어가면 바로 상계, 상계이기 때문에 상계생활권입니다. 동네 자체가. 그리고 여기는, 어, 농, 농협이거든요. 한림농협 신천지점까지, 어, 이 분 거리입니다. 차량으로. 도보로 하면 십 분 정도 걸리겠죠. 그러면은 농협이 바로 들어가십니다. 농협이 마트 같은 거 다 있거든요. 생활하기 굉장히 편하겠죠. 마트도 농협이 있다, 있다니까요. 그래서 생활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환경 입지 조건, 그리고 저, 저, 모가정 소로지까지 요, 요리로 가면 사 분 정도 걸리지요. 요 뒷길로 살 걸어가면은 사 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소, 어, 소가정 소로지가 나옵니다. 산책하기 좋겠지요. 이래 빙빙 돌아가 산책하기 좋겠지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해동사, 해동사, 해룡사가 아니고 해동사네요. 해동사. 여기 사 분 거리입니다. 사 분 거리. 바로 올라가면 절이 있습니다. 괜찮지요? 그리고 해발 이백오십오 고지, 그리고 해발 삼백 고지. 여기가 제일 크, 높거든요. 삼백 고지, 이백오십 고지, 이백 고지, 이런 식으로 백오십 고지, 이런 식으로 산이 주위에 둘러싸고 있습니다. 동네를. 이 보시면 이렇게 동네를 감싸고 또 둘러싸고 있다니까요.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가 그러면 명당인 것 같습니다. 산림수. 천이 없습니다. 근데 이 사실은 그게 좀 안타까운 점이죠. 큰 강이 없어서. 그 대신에 저류, 저수지가 있지요. 저수지, 신천 저수지, 그리고 여기는, 어, 모가정 저수지, 못, 상당히 소루지. 그래서 한림 같은 경우에는 저, 저, 저 강이었기 때문에 저 위쪽으로는 강이 있는데 밑쪽으로는 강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저 저수지들이 많습니다. 매물 정보, 어, 매물의 특징, 다 세대 다가구 신축용 부지입니다. 김해시 한림면 신천리 한 필지입니다. 그리고, 어, 육백오십팔 제곱미터, 어, 평수는 백구십구 평, 이백 평에서 한 평 정도 모자라지요. 건축 가능 면적은 삼백이십구 제곱미터, 백 평 정도 나오지요. 지목은 되고, 어, 개별 공시가 십구만 육천사백 원, 계획관리, 관리, 관리지역 안에 성장관리 권역의 계획구역의 한림 신천 구역 주거용, 주거용 개발용지입니다. 그래서, 어, 가축사육 제한구역, 배수설치 제한지역, 건별 용적률은 오십에 백 퍼센트, 오십에 백 퍼센트. 귀한 물건입니다. 계획관리 관리 권역 안에 들어가 있는 성장관리 권역 안에, 어, 주거용입니다. 주거용. 그렇기 때문에 오십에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해안 남향이고 도로는 국유지, 국유지인 것 같고 건축은 건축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도로폭은 삼 미터입니다. 그리고 한림면 신천리 모가정 마을 내에 있고 자연부락 내 토지고 김해시 상계동 인접지역입니다. 한림 신청공단 주, 어, 한림 신청공단의 중간에 있는 위, 예, 입지, 입지 조건이 되어 있습니다. 마을이. 어, 이거는 뭐 보실 필요 없고, 이거는, 어, 여기 계획관리구역 성장관리권역으로, 어, 가축사육 제한구역, 배수설치 제한지역으로 나와 있습니다. 기타 법률은 여기 동네 보시면은 여기 바로 사, 여기가 신청공단 아닙니까? 여기 신청공단이거든요. 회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뭐 이것도 보실 필요 없고, 이거는 보실 필요 없고, 어, 도로는 이 앞에 전면 도로는, 어, 이게 뭐 국도, 국유지입니다. 도로, 도로가 국유지입니다. 도로 폭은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찍어봤을 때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차는 충분히 올라다니거든요. 모닝도 올라가는 거 봤거든요. 제가 영상에서 보면은 해당 필지입니다. 여기 지금 해당 필지는 여기, 여기 이렇게 가옥이 있습니다. 이쪽에도 일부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이쪽에도 터가 있습니다. 이쪽, 이쪽으로 이렇게 땅이, 땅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런 식으로 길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길게 부정형으로 생겼죠. <clears throat> 주변 여사들의 이걸 이제 엑셀로 바꿔보겠습니다. 어, 일억 사천오백, 평당 백구십만 원, 어, 일억 팔천, 평당 이백오십만 원, 이억 삼천, 평당 이백오십육만 원, 어, 그 다음에 이억 사천칠백, 일억 백칠십만 원, 그 다음에, 어, 어, 구억 구천만 원, 백구십만 원 정도. 그래서 평균 가격으로 하면은 이백만 원이 넘는 땅이라니까요. 이백만 원이 넘는 땅. 뭔 말인지 알겠지요? 시세는 이백만 원이 넘는 땅입니다. 최저 가격이 백칠십만 원에서 최고 가격이 이백오십육만 원. 백구십만 원입니다. 이백오십육만 원 최고 가격. 이 두 개 최고 가격이네요. 이백오십만 원하고 이백오십육만 원. 매물의 가격 이백, 어, 이백육십, 육십, 육백오십팔 제곱미터 백구십구 평. 그래서 평당 백만 원에 하신답니다. 여기 오랫동안 못 팔고 고생을 했던 물건입니다. 그래서 일억 구천구백, 공 사만 오천 우선 떼고 일억 구천구백, 평당 백만 원. 보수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수는 백칠십만 원 정도 나오고 지적하려면 이백삼십만 원 정도, 이백삼십팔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건축정보 어, 단독 가능합니다. 다가구가 다중 가능합니다. 다가구 가능합니다. 공간 가능합니다. 아파트는 안 됩니다. 층수 제한이 있습니다. 예, 사 층 이하니까. 그리고 연립 가능합니다. 다세대 가능합니다. 기숙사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세대 다가구 쪽으로 방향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휴게 음식점 제과점은 세모입니다. 검토 대상입니다. 취락지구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허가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음식점을 차린다. 그러면 허가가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동네에서 난리 나거든요. 이 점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 정도 얼, 얼 다 되는 걸로 알고, 이 정도 얼 다 되는 거, 이 두 가지 빼놓고 다 얼 다 되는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건폐율 용적률은 어, 성장관리 권역은 오십입니다. 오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어, 오십에 백 퍼센트, 사십에 백 퍼센트가 아니고 오십에 백 퍼센트입니다. 성장관리 권역 안에, 관리 구역 안에 있습니다. 이 해당 물건이 사 층 이하입니다. 사 층 이하. 그래서 도로는 삼 미터 이상 접도되어야 됩니다. 근데 삼 미터라도 건축 허가는 나온다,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 건축 정보를 분석해 보면 육백오십 제곱미터, 백구십구 평, 아, 저, 백구십구 제곱미터 나오죠. 오십 퍼센트니까. 그 다음에, 음, 평수로는 구십구 평, 그렇게 백 평 정도 되지요. 그러면은 어떻게 건축이 가능하냐? 지하, 지금 지상, 지상 매물이, 어, 저 언덕배하고 한 삼 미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지하 일 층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지하 일 층 있고 지하 이 층 정도, 그러면 삼 층이 나오죠. 지하 일 층 구십, 백, 백 제곱미터, 지하 이 층 백 제곱미터. 그래서 이백 제곱미터 정도 나오죠. 이런 식으로 맞출 수 있지 않느냐, 그리 봐집니다. 여기가 해당 물건이거든요. 건축 예제, 예, 예제 건물이 왜 이걸 접어놨냐면은 요 건물이 예제가 안 되겠나 그리 봐집니다. 이, 이, 이 건물이 왜 그러냐면은 이 이 층 건물이거든요. 주위에 보면 이 이상 높은 건물이 없더라고요. 그렇게 이게 건축 개발 예제다. 지하 일 층 주차장 있고 이 층, 삼 층 있고 이 층은 임대해서 임대료, 임대 나올 수 있는 물건이 안 되겠나 그리 봐집니다. 이거는 그래서 전원형 단독주택도 괜찮습니다. 왜? 거기 단독주택이 애복 그, 저, 저, 새로 리모델링 해가지고 집으로 바꿔놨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안 된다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은 저 공장 관리자나 사장님들이 직원에 계셔야 될 경우가 있거든요. 주야로 돌아가는 경우에는 바로 라인이 쓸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세컨 하우스를 이용하시는 분이 더 많습니다. 본산 주호 같으면 그러면 뭐 곳곳에 그런 단독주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리자들이 살, 살기, 살, 살기 위한 정도로 단독주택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제일 합목적적으로 개, 개발이 가능한 거는 다세대 다가구 주택을 신축부지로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근린생활 상가도 굳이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 안에도 그, 그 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가구, 다세대 다가구 주택이 원룸이, 원투룸이 제일 괜찮지 않느냐. 왜냐하면 수요가 너무 빵빵하기 때문에 그리 봐줬으면 안 좋겠나 싶습니다. 중개업소 정보입니다. 저희 명함입니다. 저희 잠실 공개 등록 정보입니다. 저희 같은 위치 정보입니다. 이거는 주소 정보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글자가 있어서 잘 보일랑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 이 뒤에 언덕이 이렇게 한 삼 미터 정도 되겠더라고요. 삼 미터 됐고 그 다음 낮더라고요. 언덕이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하 일 층을 넣을 수 있다는 그 말이거든요. 요 뒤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